연중 제삼십사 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당신의 가장 깊은 내밀한 공간의 침묵 가운데 당신이 애타게 바라는 하느님 모상의 순수함 안에서 당신은 하느님 현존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당신과 가까이 계심을 느꼈을 때와 그분과 당신이 함께 걸으며 하느님의 사랑에 안겼을 때를 기억할 수 있습니까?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자기 스스로를 하느님 손에 내맡기고 그분의 은총으로 자신을 빚으시도록 자기 자신을 개방했을 때 하느님께서 그들을 무엇으로 만드실지 깨닫는 사람은 매우 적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자신을 신뢰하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지금 여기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발견합니까? 당신은 어느 곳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의 이웃들과 어디에서 함께하고 있습니까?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리십시오. 미안하게 느끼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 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신의 깊은 내면의 자아를 아직 모른다는 의심이 든 적은 없습니까? 내 자신의 자아를 잘 이해하며 살아간다기보다는 아직 잘 몰라 표류하고 있는 것 같다는 불안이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까? 내면의 영적 움직임을 깊이 살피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평소에 꾸준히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내면을 깊이 살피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오늘 복음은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사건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재림을 준비하는 행동 양식에 대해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을 초래하는 어떤 사람이나 사건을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 경험이 죄를 짓는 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장애물로부터 진정 해방되고 싶습니까? 이 장애물로부터 해방되는 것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고 기꺼이 도움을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말씀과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의 반응을 깨닫습니까? 당신은 도전이나 편안함, 분노를 느끼십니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앉거나 서 계시는 모습을 떠올리면서 친구가 신뢰하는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나의 마음의 움직임을 솔직하게 말씀드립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